서울에 방문했던 대만의 한 여대생이 서울에 두 번 가지 않는 열 가지 이유라는 제목의 글을 올려 논란이 일고 있다. 해당 글이 국내 온라인 커뮤니티는 물론 일본과 홍콩 등에도 퍼져 여러 의견이 오가는 양상이다. 십일 일 국내 온라인에서는 대만 대학생 어씨가 최근 자국 커뮤니티에 올린 장문의 글이 한국어로 번역돼 이목을 모았다. 어씨는 서울에 또다시 방문하지 않을 첫 번째 이유로 대기오염을 꼽았다. 그는 한국 탓이 아닌 건 알지만 풍경이 온통 뿌옇고 미세먼지가 심각하다며 한강물도 깨끗해 보이지 않는다고 지적했다. 어씨는 또 한국은 인도 위에 자동차들이 다닌다. 불법 주차도 많이 한다. 서울 지하철은 잘못 들어가면 다시 나와서 또 표를 사야 들어가야 하는 점이 불편하다. 인도가 움푹 팬 곳이 많다. 캐리어 끌고 다니기에 최악이라고 꼬집었다. 이어 길거리가 너무 지저분하다면서 밤에 걷다 보면 담배꽁초와 구토물이 한가득이다. 어떤 여자가 담배 피우고 바닥에 침을 뱉는 걸 보고 충격받았다고 돌이켰다. 또 지형 자체가 언덕이 많다며 오르막 내리막이 반복돼 비올 때 걷는 게 최악이다. 산간 지역에 온 것 같다고 불평했다. 어씨는 콘센트 전압이 대만과 달라 불편을 겪었다고도 말했다. 다만 이건 본인이 미리 조사하지 못한 잘못이라고 인정했다. 케이티엑스에 대해서는 표 구하기가 생각보다 어렵다. 대만처럼 자유석이 없고 무엇보다 외관이 지저분해서 깜짝 놀랐다. 대만 고속열차 탈 때의 편안함과 즐거움이 없었다고 주장했다. 그는 지나가는 사람들이랑 퍽퍽 부딪히는 게 일상이었다며 한국은 서로 부딪히는 거 심하다고 익히 들어서 마음의 준비를 했는데 실제로 더 심하더라. 버스 타려면 사람들 사이를 알아서 비집고 들어가야 한다. 엘리베이터를 타거나 내릴 때도 마찬가지라고 토로했다. 끝으로 한국 음식은 대만이나 일본에서도 충분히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음식 때문에 한국에 갈 필요는 없을 것 같다며 한국 간 이유가 간장게장이 먹고 싶어서였는데 간장게장 하나 먹자고 위에 아홉 가지 이유를 다 참아야 하는지 모르겠다고 했다. 어씨의 글을 두고 국내 네티즌 의견은 엇갈렸다. 어느 정도 맞는 말이라며 공감하는 반응이 있는 반면 섣부른 일반화라며 한국에 대한 부정적 인식을 우려하는 의견도 있었다. 한 네티즌은 우리나라의 다른 좋은 부분도 많지만 어씨가 말한 것들도 다 팩트이긴 하다며 운전 습관이나 쓰레기 투기 같은 건 내가 봐도 아쉽다. 사람 사는 곳 다 똑같네 어쩌네 하지만 일본이나 대만 갔을 때 우리나라와 차이가 느껴지더라고 공감을 표했다. 다른 네티즌은 오 년쯤 전 갔던 대만을 생각하면 이런 글이 무색하게 느껴진다. 타이베이에서 묵었는데 호텔 등 한두 장소를 제외하고는 우리나라 십구만 팔천구십 년대 같은 느낌이었다. 지저분하고 습해서 환경도 별로였다면서 도리어 대만이 여행하기에 별로라고 맞받았다. 어떤 이는 저 정도의 이유들로 다시 오기 싫다니 좀 놀랍다. 다른 나라에 가면 당연히 좋은 부분이 있는 반면 불편한 부분도 있는 건데라며 포용하는 태도가 필요하다고 조언했다. 또 한편으로는 서로 다름을 느끼고 경험해보는 게 여행의 즐거움이라는 의견도 있었다.